특히 공이 붙었을 때 잘못 치게 되면 정말 이게 2분의 1 두께로 갖고 치게 되면 벌어질 수 있어요. 보세요. 옆으로 벌어질 수 있습니다. 많이 벌어져요. 이렇게 슉 가잖아요. 그래서 두께를 좀 줄여서 치는 방법이 있고요. 거기도 또 두께를 또 줄이면 좀 세야겠죠. 그러면 보세요. 3분의 1, 3분의 1 정도 주겠습니다. 주고. 네. 근데 무슨 상이에요? 두께를 줄이면 또 짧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이걸 해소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되냐면요, 하단을 주고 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자, 2분의 1 정도 주고 한 1.90 반 정도 주고 쳐보겠습니다. 네, 하단을 주고 치게 되면 그나마 좀 각이 이 정도로 나올 수 있어요. 하단을 주게 되면 밀려서 나갈 일이 거의 없거든요. 끌림이 있기 때문에.